일본 사람들 다 감자탕 좋아해요.
안전운행하세요.
감자탕이지.
감자탕이요?
네.
뭔 감자탕이요?
예?
그냥 감자탕 소 중대.
중짜 같은 소자.
중재 서로 주세요.
광아 광아 오픈톡방에서 일본 여고생이라고 하면서 감자탕을 사달라고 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감자탕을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직접 감쪽같이 일본 여고생으로 분장해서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나 한국 이어 왔어요. 今から始まります. 어, 안녕하세요. はじめまして.
혹시 감자탕집 어디 가까운 데 있어요?
어, 이바도무 있어요. 이바도무 감자탕?
이바동 감자 감자탕을 좋아하시구나.
이바도무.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본 사람들 다 감자탕 좋아해요.
안전운행하세요.
일본에도 있어요? 그게?
예, 있어요. 비싸요. 일본은 엽기 떡볶이? 떡볶이도 있는데 이만 원.
응.
비싸.
네, 소주를 줘.
소주 좋아해요. 오사케 好きですか?
저 일본말을 잘 몰라서.
아, 많이 좋아해요.
저 보통 소주 먹죠, 남자는.
음, 멋있다.
왜요?
맛있어요.
아, 맛있다고.
응, 술 잘 먹는 사람.
원래 여기 사시는 거지?
이 년.
교환학생?
응, 빵 만들러 왔어요.
음.
빵, 알아요?
빵? 제빵.
제과.
어, 제빵.
わかりました. 그래서 살이가 많이 쪘어요.
빵을 많이 먹어서.
응, 초콜릿, 캔디.
캔디. 한국말 지, 진짜 잘하시네요.
다, 다 살이 많이 쪄. 응,
행주대교 방면으로
종합 제과 같은 건가?
응.
우린 제과라고 부르거든요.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
제과 제빵이라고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요즘엔 커피도 배우나요? 그걸 사자.
근데 난 코히 많이 못 마셔요.
코에 뭐, 뭐를 못 마신다고 그러죠?
도키도키. 코히.
아, 커피.
카페인가 두근거려.
아, 몸, 몸이 안 좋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응.
그냥 카페인이 약간 그런 작용을 하니까 못 마시는. 그럼 어, 언제부터 배웠어요?
언제?
언제부터 이걸 배웠냐?
번역기 있어요.
뭐 있죠?
いつから製パン技術を習いましたか？
아, ちょっと女盛りをどうしよう。このままじゃまだ終われない。
어떻게 해야 되나?
나 열일곱?
아,
열일곱. 나가고 료스케 알아요?
나아가 이해
나가고 료스케. 일본 가수.音楽.
뭔가 그건 몰라요. 전 케이온 이런 것만 봤어요.
음.
케이온? 제 친구는 지금 드래곤볼을 다시 봐요.
아, 드래곤볼.
음.
응.
이걸 함부로 버리지 않군요. 우리 한국 문화는 <laughs> 이런 거 받으면 그냥 버려요.
아, 아무데나?
근데 좀 그런 게 있죠. 술 취하면 막 버리고.
음.
이게 약간 틀리다고 하잖아요.
응.
시민의식이라고 하죠.
음.
이게 약간 틀린 게 있는 것 같네요. 우리도, 예?
일본? 일본?
이르뻥이 뭐지?
뭐 드려요?
감자탕이지.
감자탕이요?
예.
뭔 감자탕이요?
예?
그냥 감자탕 소 중대.
중짜 같은 소자.
중재 서로 주세요. 공깃밥 좀 주시겠어요? 두 개.
꾹꾹 눌러줘.
어?
꾹꾹 눌러주세요.
아, 꾹꾹 눌러주세요.
알아?
어, 정말 귀엽네.
응.
저는 저는 일본 문화를 모르지만 일본 여성분들은 되게 친절하기도 하다고 하고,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결혼을 하잖아요.
응.
좋아해서. 그럼 여자가 많이 져준다고 해야 되나요?
어, 개박해 데스케도네.
케바케?
개박해.
또 그렇진 않다.
응, 응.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아들었어요?
번역기 돌리면.
아, 그래서 대답이 좀 느렸구나.
응, 응,
내 친구끼리는 막 마구, 마구 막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응, 응, 응.
막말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제가 좀
존나 맛있어.
살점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응.
내 성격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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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서라도 얘한테 맞춰주고 싶은 거죠, 마음을. 그런 게 고민이죠, 저는.
시원한 거 증언이 나래.
어, 뭔 말했지?
응.
무슨 말인지 모르.
좋은 사람.
그 대신 말도 안 해요.
아. 残酷な天使のテーゼ。
그건 또 뭐예요? 한국 그냥
응.
이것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 모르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어요.
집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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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さよなら。さよなら、이바도모. 어, 안녕하세요.
예, 감자탕을 많이 좋아하나 봐요.
네. 일본 사람들 다 감자탕 좋아해서
어, 한국 온 지 얼마 됐어요?
일 년 넘었어요.
말 잘하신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죠. 엠티 가서 시켜서 먹죠, 그러면.
엠티?
음, 음, 못해.
모테르.
예약하면 돼요. 감자탕 먹고 싶으면 앞으로 나한테 얘기해.
아, 좋아요.
어, 내가 자주 사줄게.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나 가까이 있으니까. 예, 어, 예, 오.
감사합니다. 시나린고 알아요?
네?
시나린고.
시나린거? 시나린거야. 무슨 말이에요?
일본, 일본 가수인데 이거 노래 비슷해요.
어, 아, 오, 그래요?
응, 응.
음, 어, 약간 들으니까 좀, 음, 얘기하니까 또 그런, 그러네.
응, 응, 응. 이바도모 알아요?
네?
이바도모?
이바도모?
감자탕?
아, 어, 이바돔.
응, 응.
음,
거기가 맛있어요.
음, 음.
응, 응. 됐다, 응.
여기 와서 한국어 배운 거야? 아니면 원래 배워서 온 거예요?
원래 좋아했어요. 한국 아이돌가 좋아서. 응.
어, 뭐 지금 뭐 비티에스 뭐 이렇게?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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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많이 하네.
비티에스, 지민, 돈 스파이크. 응, 응.
음, 엠티는 왜 가는지 아시죠?
엠티라고 해요?
어, 모텔.
엠티?
어, 모텔.
음,
모텔이니까 엠티. 한국은 모텔, 호텔 뭐 비슷해가지고 줄여서 요즘에 줄여서 줄여서 한국 줄임말 많이 쓰잖아요.
음. 어.
어, 줄, 음, 진짜 맛있어요.
한국 줄임말로 많이 써요. 한남.
음, 어.
감자탕을 사준다고 하더니 모텔로 유인합니다. 그리고 감자탕은 안 시켜주고 계속 이상한 요구를 합니다.
하려면 확실하게 하자고 그런 거예요. 아, 저는 확실하잖아요. 뭐 제가 약속 지킨 거 다 지켰으니까 지킬 거고.
음,
아, 온다고 해서 제가 직접 왔어요. 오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있는 것까지 제가 직접 갔잖아요.
근데 이바도무가 없잖아요.
어?
이바도무.
어, 배달시키면 되니까요. 다 돼요. 한국은 뭐예요? 배달의 문화. 다 배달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배달비 되면 어디서도 다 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다 됩니다. 생각하시, 생각하시는 게 계속 별로 안 내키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laughs> 보니까 아니, 그게 자체가 그래 지금. 본인이 생각을 바꿔 생각해보세요. 아, 엠티 가자고 해서 얘기 다 하고 왔는데 무슨 상황이야 이게? 뭐래 지금 띵 그러죠. 다만 저는 젠틀하게 강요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가요?
네, 네.
이제 또 가요?
さよなら。
네? 아니 무슨 상황이야 이게?
ごめんなさい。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
아, 아니 내가 뭐 그러실 것 같았는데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네. 갑자기.
申し訳ありません。
음, 그러니까 아니 저는 감자탕 사드려야 돼.
あ、ごめんな、
감자탕 안 드세요? 뭐? 아니 감자탕 먹자 해서 왔잖아요.
ごめんなさい。
저는 이번에 싸울 각오를 하고 나갔거든요. 남자들이 저를 보고 장난하냐고, 일본인이냐고 아구창 맞을 각오를 하고 나갔는데 다 순순히 속는 게 의아했어요. 다 속아요. 여자인 줄 아는 것도 신기한데 일본인인 줄 알아요. 당체, 당체 왜 속지? 제가 지금 촬영을 하면서도 미스테리예요. 왜 속는 거지? 진짜 그냥 신기한 마음에 순전히 감자탕을 사주려는 사람도 있었고 감자탕을 미끼로 모텔로 유인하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참 왜 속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비주얼이 일본인 같나? 이제 감자탕 공짜로 먹고 싶으면 제 흉내 내면서 일본인 여고생이라고 오픈톡방을 파면 될 것 같습니다.
韓国오빠, 나 이바도무 사주세요.